서술어 다음에 나온 명사가 주어랑 일치하지 않으면 그것은 목적어입니다. 즉, 그녀는 제품을 만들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런데 그 밑에를 보면 she will make a good wife. 자, 이거를 목적으로 해석하면 약간 좀 무리가 있어요. A good wife를 목적으로 해석해 볼까요? 그녀는 좋은 부인을 만들 것이다. 뭐 그녀가 신도 아니고 부인을 만든다라는 것은 약간 해석하기에 어색하고 좀 무리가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석돼야 되냐? 그녀는 좋은 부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똑같은 주어 서술어 다음에 명사가 왔을 때는 얘가 목적어냐 혹은 보어냐에 따라서 동사 의미도 이렇게 변화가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make 하면 뭐 만들다 혹은 시키다 정도로 알고 계시는데 이렇게 다음에 나오는 말이 주어를 지칭하고 있을 때는 되다라는 의미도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다음에 보어가 왔을 때 의미가 바뀌는 단어들이 make 말고 또 있나요? 라는 의문이 좀 생길 수 있을 것입니다. 아, 물론 공부를 하기 싫어하는 학생들은 그런 의문 따위는 전혀 신경도 안 쓰고 있겠지만, 그러한 그 의문이 생긴 학생들을 위해서 다음에 보어를 취함으로써 의미가 바뀌는 동사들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동사들이 보어를 취할 수 있는, 주격 보어를 취할 수 있는, 즉 이형식 동사로 활용될 수 있는 것들인데요. 그 be와 become을 제외하고 대부분 형용사만을 주로 보어를 취하거든요. 근데 이 동사들을 해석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다음에 형용사를 취하는 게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다 일형식 동사들이기 때문에 일형식 동사들은 형용사를 취하지 않고 대부분 부사의 수식을 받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해석을 했을 때 아, 이거는 부사가 와야 되겠구나 라고 해서 다음에 오는 알맞은 단어의 형태를 고르라고 하면 대부분 부사를 고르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등장하고 있는 여기 나오고 있는 동사들 다 좀 암기를 하셔서 아, 이 동사들은 보어를 취할 수 있는 동사들이기 때문에 다음에 형용사가 올 수 있구나. 그래서 형용사의 형태로 보어를 취해야 되는구나 라고 좀 숙지를 해주시면 보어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을 때는 부사냐 형용사냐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을 때는 헷갈리지 않고 정답을 제대로 고를 수 있을 것입니다. 동사를 좀 볼까요? 되다의 의미에 있는 동사는 go, come, turn, grow, get, run이 있는데 이 다음에 형용사가 오면 얘네들은 뭐 가다, 오다, 돌다, 자라다가 아니라 다 되다라는 뜻이 된다라는 거예요. 맨 밑에 있는 유지하다도 마찬가지예요. stay는 머물다, remain은 뭐 남다, keep은 지키다 뭐 이런 뜻이 되는데 다음에 형용사가 오면 유지하다입니다. 자, 여기 이형식 동사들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나를 볼까요? 자, 첫 번째 go mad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go mad, mad 하면 미친이라고 해석하지 마시고 화난이라고 주로 사용되니까 화난이라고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go mad 하면 mad가 형용사거든요. 그럼 go mad 하면은 go를 가다라고 해석하지 마시고 화나게 되다, 즉 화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go bad.
나쁜이죠. 나쁘게 되다. 즉 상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렇게 go가 다음에 형용사를 취하게 되면 뭐뭐하게 되다라는 의미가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아까 come도 있었죠. come true. 무슨 뜻이었습니까? 실현되다. 자, 무슨 true가 뭐예요? 진실이라는 뜻이에요. 진실이 되다. 즉 실현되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그 turn도 있었죠. 아까 turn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turn pale, 창백해지다. turn sour, 신맛이 나게 되다. 즉 상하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다음에 go나 come이나 turn이 원래 의미가 아닌 뭐뭐하게 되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면 다음에 형용사가 와야지 왜 보어를 취할 수 있는 이형식 의미로 사용되기 때문이거든요. 다음에 그 부사가 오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상하다 할 때 turn sour라고 써야지 turn sourly 이렇게 ly가 붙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문제는 다 주격보어의 형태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자, 첫 번째 문제를 볼까요? He kept silence, silent, silently가 나왔습니다. 자, 대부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것을 문제를 풀 때 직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는 침묵을 지켰다라고 해석이 되거든요. 침묵을 지켰으니까 목적어네. 목적어 자리로 쓰는 품사는 명사니까 silence. 침묵을 지킨 거잖아요. 그렇죠? 목적어니까. silence를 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사실은 그렇게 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silence를 해버리면 얘는 지금 여기서 침묵을 지키다라는 의미는 명사를 취해버리면 keep은 여기서 보관하다, 지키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침묵이라는 애가 여기가 있고 내가 얘를 위해서 지킨 거야. 가드를 서는 겁니다. 경비를 서고 있는 거예요. 그 침묵을 얘를 내가 보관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보관하다, 지키다라는 그런 경비를 서다라는 의미가 사용되고 있는 게 아니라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잠자코 있었다. 즉 침묵을 유지하고 있었다는 뜻이잖아요. 자, 그렇다면 얘는 지금 다음에 유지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보어를 취해야 되는 거고요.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밖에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he kept silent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문제를 풀 때 그럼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형식 동사로 사용되는 그 동사들을 암기하는 것이 가장 편합니다. 아까 유지하다 라고 했을 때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Stay, remain, keep. 이거 세 가지 동사가 있다고 그랬죠? 다음에 형용사가 오면 유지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 밑에 있는 문제도 그거와 똑같은 맥락에서 풀면 됩니다. 아, 그는 remained silence, silent, silently가 있는데 이것도 역시 그는 조용히 있었다. 조용히 부사인가 라고 silently라고 학생들이 많이 답을 찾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remain 같은 경우에도 다음에 침묵을 유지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형식 동사, 즉 보어를 취하는 동사로 사용되고 있고요. 따라서 형용사인 silent를 써야 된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제가 앞서 설명했던 이형식 동사들의 특징은 다 뭐다? 형용사 보어를 취하는 애들이라고 그랬죠. be동사와 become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 주로 형용사 보어를 취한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정답이다. He kept silent.
He remained silent를 정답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둘 다. 자, 이상으로 오늘 주격보어에 대해서 확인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주격보어를 공부하면서 좀 느끼셨겠지만 주격보어는 그 주격보어를 찾고 알아보는 문제보다는 실질적으로 주격보어를 취하는 동사들을 암기하는 것이 주격보어의 형태를 물어보는 문제를 접근하고 푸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용이하고 쉽다라는 걸 좀 깨달으셨을 겁니다. 따라서 오늘 제가 설명해드린 주격보어를 취하는 동사들이 있죠. 이다, 되다, 그리고 지각동사, 그리고 유지하다. 요 네 가지 파트에 있는 동사들을 다 암기를 하셔서 주격보어의 형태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을 때 보다 더 용이하고 쉽게 문제를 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